아니 뒷차가 너무 운전을 이상하게 하네.
그건 그렇고 얼마나 처먹은 거야? 왜 이렇게 통통해?
현재 시각 12시 28분, 다시 00시 28분. 지금 청주 갑니다. 왜 가냐고요? 끌려서? 지금 집에서 나왔고요. 바로 친구 자취방으로 출발해볼게요. 이게 가는 게 2시간이 찍히는데 뭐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 영상이 안 올라가면 뭐 아쉬운 거죠. 가서 맛집도 좀 가고 저 좀 혼자 즐길게요. 잠만 좀 친구 집에서 자고. 미안해요. 지금 잠시 휴게소 들렸는데 정태양 전용 소떡소떡이 안 파네. 다 닫아버렸네. 가스 넣고 갈게요. 이게 안성휴게소인데 혹시 안성탕면이 여기서 나왔나요? 뭐 아니면 말고. 드립 아닙니다. 아니 뒷차가 너무 운전을 이상하게 하네. 어휴.
아저씨 내려봐요. 아, 운전을 왜 그렇게 해요?
에?
운전을 왜 그렇게 해요?
아 뭐가요?
아 잠깐만, 그건 그렇고 얼마나 처먹은 거야? 왜 이렇게 통통해?
퉁퉁퉁퉁 왜 이렇게 퉁퉁해? 지금 친구 집에 도착했고요. 기습 특공하러 갈게요. 친구 집 기습 특공했고요. 저 술 먹고 자야 돼가지고 술 좀 사러 갈게요. 사실 친구랑 같이 왔고요. 아까 그 왜 이렇게 퉁퉁해도 친구가 한 거예요. 인성 파탄. 에휴. 이 시간에도 사람이 좀 있네요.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큰일 났다. 오, 구름이 좀 몽환적이네요. 저희 고량주랑 좀 안주 좀 샀고요. 오늘 그냥 죽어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응? 술자리 세팅 끝. 와꾸 오와열 오와열.
Good morning. 지금 이제 밥 먹으러 나왔고요. 괜히 먹고 잤네. 이제 해장 좀 하러 갈게요. 오늘도 하늘이 너무 이쁘네. 지금 해장국집 도착했고요. 맛있게 야무지게 먹어. 오, 냄새. 씨. 해장 끝났고 이제 커피 먹으러 갈게요. 커피. 저 빵 먹고 빵빵해진 거 아닙니다.
그럼 네가 빵만 먹고 그렇게 된 거면 죽어서 밀가루한테 두드러 맞는다.
이제 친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또 나갈 거라서. 조용히 해, 조용히. 쉿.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고요. 청주 사는 또 다른 친구 만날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친구인데 저녁 좀 얻어먹겠습니다. 밥 사줘라, 친구야. 일단 잘 먹을게. 예. 친구 집 도착했고요. 또 한잔하고 바로 잘게요. 내일 집에 출발해야 돼가지고.
퉁퉁퉁퉁 왜 이렇게 퉁퉁해?
아니, 간단하게 안주에 먹고 잘라 했는데 앞에 깻잎 치킨이 있네? 밥 먹어라, 왕태야. 이야, 깻잎 치킨. 깻잎으로 이행시 가보겠습니다. 이야, 카스 시원해 보인다. 야, 카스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카.
이게 24,000원? 이거 말이 안 되죠? 이거 말이 되면 안 되죠 이거? 타코야키, 감자튀김, oh shit, oh my god. 이 똥꼬는 아니지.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으흐, 이게 뭐야. 여러분 행복하셨나요? 저는 이제 다음 일정을 위해 집으로 빨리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무계 여행? 무계 기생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요. 출발할 때랑 똑같이 만약에 이 영상이 안 올라오면 뭐 아쉬운 거죠.
아니 언제 오세요 왕태씨?